가을 살랑살랑 바람도 불지 코스모스 예쁘게 피었지.
네.
우리 다 같이 야외 한번 가자.
아, 좋다.
있잖아, 내가 가평에서 야외 하면은 우리 집에서 그냥 유기농 그 채소에다가 바베큐 쫙 건강 밥상을
좋습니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근처시니까 또.
네.
아.
노래방 기계 하나 챙겨갈게요.
그러니까.
노래도 하나 하고.
어떠세요? 어떠세요?
할 말 있습니다.
네.
할 말 있습니다.
네.
예, 대모님의 제안 너무 감사하지만 야유회 저는 가지 않겠습니다.
어?
뭐야?
아니, 잠깐만요. 이러시면 안 되죠.
야유를
저희 알짜왕의 주치 맞죠?
야유를.
박 선생님이 안 가시면 되겠습니까?
그걸 말이라고 해. 말도 안 되는 소리.
왜냐하면 밖에 지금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는데 이 바람이 굉장히 무서운 바람입니다. 지금부터 불어오는 이 바람을 조심하지 않으시면 피부 노화는 물론이고 만성염증, 혈관질환, 암까지 유발해서 사망에 이르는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이 바람?
이게 무슨
아, 참 야외 가기 싫으면 싫다고 말하면 돼. 무슨 바람 좀 맞았다고 무슨 큰일 나는 것처럼. 오늘 어디 아프세요? 왜 그래요?
가을철에는 3대 독소바람이 있는데요. 이 독소바람을 방치하면 생명을 위협하는 독소 태풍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독소바람은 사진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어딘지 아시겠죠?
어? 저기 국회의사당.
알죠?
예.
네, 아닙니까?
이렇게 근데 잘 안 보이는데요, 뭐가?
둥근 건물. 네.
뿌연데?
왜 저렇게 구해오셨어요?
안개가 꼈어. 안개가 꼈어. 안개?
안개?
안개는 아닌 것 같은데.
밤 안개.
아니 그 밤 안개?
뭐죠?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독소 바람으로 뒤덮여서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상태.
저럴 때가 있었어요?
어머.
이 독소 바람의 정체는 바로 미세먼지입니다.
아, 아, 미먼.
미세먼지입니다.
아이고, 미세먼지라 그러시지.
미먼. 아니 그런데 미세먼지 우리 봄에 미세먼지 많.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봄에
네.
네.
봄 되면 막
북서풍, 북서풍.
미세먼지.
실제로 이제 미세먼지는 9월 말부터 시작해서 10월 중순이면 또 심각해졌다가 봄의 절정인 5월까지 이어지게 되죠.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9월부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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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미세먼지는 어떻게 알고 계세요? 단순한 먼지로 알고 계시는 분은 여기 아니시죠?
네.
미세먼지 속에는 중금속, 카드뮴, 납 등 피부는 물론 인체 해로운 물질들이 섞여 있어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활성화된 중금속 가루라고 이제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WHO에서는 미세먼지를 1급 발암물질로 분류를 했죠. 때문에 가을철 독소바람인 미세먼지가 피부 속에 침투해 축적되다 보면 피부 질환은 물론이고 피부 속 진피 쪽에 있는 우리 세포들을 끊임없이 공격해서 잡티와 주름과 같은 피부 노화의 주범이 되는 거죠.